천구백구십오 년 삼월 이십일 아침 도쿄. 출근길로 붐비던 지하철 안. 누구도 상상하지 못한 공포가 시작되고 있었습니다. 검은 가방을 든 남자들이 사람들 사이에 서 있었습니다. 그들은 사이비 종교단체 옴진리교의 신도들이었습니다. 가방 안에는 액체 사린가스가 담겨 있었고 그들은 끝내 우산 끝으로 봉지를 찢었습니다. 순식간에 무색무취의 독가스가 퍼져나갔습니다. 사람들은 갑자기 기침을 하고 쓰러지기 시작했습니다. 눈과 목이 타들어가듯 아팠고 지하철 안은 비명과 혼란으로 가득 찼습니다. 일부는 다른 사람을 부축하며 역 밖으로 나가려 했지만 독가스는 빠르게 퍼졌습니다. 출근길 도쿄는 그날 아수라장이 됐습니다. 긴급 출동한 구조대와 경찰은 마스크를 쓰고 사람들을 끌어냈습니다. 하지만 이미 수십 명이 쓰러져 있었고 수천 명이 중독 증상을 호소했습니다. 그날 열세 명이 목숨을 잃고 오천 명 이상이 다쳤습니다. 도쿄 시민들은 충격과 공포 속에 빠졌습니다. 천구백구십오 년 도쿄 지하철 사린가스 테러는 무고한 사람들을 향한 최악의 범죄로 기록되었습니다. 우리는 그날의 교훈을 잊지 않습니다.